야, 이거 스킨 아니냐? 스킨답서스 아니냐?
<laughs> 사기당했다 이런 느낌.
사람들이. 이거 몬스테라 알보가 가격이 폭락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
네. 식물 마켓에서 저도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는데 정말 이렇게 잘 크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안 가져간다. 가져가라. 소매 넣기 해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가격이 이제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요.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2019년도에 시작됐던 바로
네. 식물 가격을 정말 비싸게 주고 샀는데 사자마자 가격이 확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진짜 그런 경우 때문에 식테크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피스토님 책 읽어보니까 옛날에 알보몬스테라가 한나에 이제 150만 원, 200만 원 이렇게까지 간 경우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있었죠. 네, 네.
근데 요즘은 왜 이렇게 또 식테크가 힘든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결과인지도 모르겠어요. 엔젤님이 플로리스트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 튤립 파동에 대해서 잘 아시겠죠?
아유, 그럼요.
네. 지금의 몬스테라 알보가 결국에는 튤립 파동과 비슷하지 않았나. 네, 튤립 파동이 17세기에 일어난 굉장히 유명한 버블 현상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아주 유명하죠.
네. 네네. 그 가격이 거의 뭐 집 한 채 정도에 되는 수준까지 폭등했다가 하루아침에 폭락을 한 그런 아주 대표적인 버블 현상을 이야기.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사실 튤립 자체가 16세기에 오스만 투르크라는 제국에서 재배하고 있었던 식물인데 이제 네덜란드의 학자인 카를로스 글로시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분이 한 1573년쯤에 이제 비엔나로 처음에 황실 식물원으로 식물의 구근을 이제 처음 심으면서 튤립이 좀 유행을 했고 이제 네덜란드로 돌아와서 유행시켰던 사람입니다.
구근. 그렇게 네덜란드에서 튤립이 재배가 되면서 결정적으로 변이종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보라색과 흰색이 나온 변이종이 나오면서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을 한 거죠.
네네네. 네.
투자의 수단으로 삼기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2000배, 3000배까지 폭등을 했는데, 네, 또 구근 식물이잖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꽃이 나온 상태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희귀종이 내는 구근이야.
네.
이거를 이제 앞으로 3개월 뒤에 나올 거니까 그때 사가. 이렇게 되면서 요즘식으로 치면 어음거래를 하게 됐는데 그 시점에 와서 그 돈을 지불할 능력이 없어지면서
몬스테라 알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격이 확 올랐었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작은 유묘가 한 3, 4장 정도 나왔던 게 한 20만 원 선이었었는데 그것도 싼 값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2018년, 19년도부터 열대 관엽식물이 본격적으로 이제 수입이 되기 시작했는데 스킨답서스 풍성하게 들어오는 게 거의 한 5천 원이면 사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럼요. 네네.
근데 사는 사람들이 있었죠.
네.
그 당시에 그래서 20만 원, 30만 원 정도를 주고 사신 분들은 사실 이걸 식테크라고 생각하고 산 게 아니거든요. 희귀식물을 수집하고 싶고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대부분 구매를 했었죠.
사실 몬스테라 알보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인기가 많았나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몬스테라 알보 같은 경우에는 무늬종인데, 무늬종이라고 해서 다 희귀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얀색 무늬가 나오는데, 이거는 몬스테라 알보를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꽃이 펴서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1000개 정도 달렸다.
네네. 네네.
그거를 이제 씨앗을 심는다.
네.
그래도 거기에서 몬스테라 알보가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죠. 희귀성 때문에 갖고 싶으니까 사람들이 그때 초기에 이제 구매를 해서 갖고 했었는데, 그래서
네. 그쵸. 수요가 늘어난 거죠. 결국 그럼 어떻게 해서 그 수요가 늘어났을까요?
네. 일단 1차적으로 구하기도 힘들었어요. 그 당시에.
그쵸. 네네. 네.
그래서 개인이 어떤 식으로든 수급을 해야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구했을 때는 이거를 가졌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희열, 자부심이 있긴 있죠.
자부심. 그렇죠.
그럼 다른 사람이 또 보면 어떻겠습니까?
프라이드가 생기죠. 네. <laughs> 가고 싶고 나도 갖고 싶고 저거 내가 한 척이라도 좀 가지면 좋겠는데 생각이 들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구할 수는 없고.
그쵸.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튤립과 똑같습니다.
그쵸.
가격이 이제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요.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2019년도에 시작됐던 바로 그것.
네. 코로나.
네, 코로나입니다.
그쵸. 아,
모든 사람들이 방구석에 갇히기 시작하면서, 네, 모든 취미 생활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식물 시장도 폭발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 희귀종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한 거죠, 사람들이.
그렇죠. 네.
그래서 저거 갖고 싶다. 이거를 수입해 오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쵸.
그거를 이제 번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은 씨앗으로는 이 몬스테라 알보를 나올 수가 없으니까 유일한 번식은 줄기를 자르는 거예요.
아, 네.
네. 그거를 심으면은 그거와 똑같은 유전자가 나와서 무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아무래도 파종보다는 번식이 느릴 거 아니에요. 그거를 꽂아가지고 또 죽여 먹기도 하고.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런데 계속 찾는 사람들은 있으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아이고. 네. <laughs> 네. 뭔가 그 알보가 갑자기 가격이 확 내려갔잖아요.
그렇죠. 네. 2022년 11월이 정점이었거든요. 그때 말로 이 판장에 150만 원까지 딱 고점을 딱 찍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달콤했던 시간이었죠. 네, 뭐.
고점을 딱 찍고 겨울을 나면서 급격하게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심지어 식물마켓 요즘에 좀 그 참여 많이 해보셨죠?
네. 네. 예. 그럼요. 뭐, 좀,
네. 참여하면은 요즘에 경품으로 뭐 나옵니까?
알보는 그냥 주고요. 옐로우도 저는 옐로우 그 전에 한 달 전에 샀는데 그거 그냥 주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결국에는 이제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인 거예요. 아무리 희귀하더라도, 그러니까는 식물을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는 사람도 몬스테라 알보를 하면 알 정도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번식이 좀 잘 안 되면 공급이 줄어들 텐데 번식이 너무 잘 돼요.
네네네. 아, 쉬워요, 사실.
사실. 쉬워요. 되게 쉽습니다.
네, 맞아요.
네.
쉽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두 배수로 늘어나는.
예, 그렇죠. 자가분열 해버린 거죠. 네네.
예. 그렇게 시장에 포화되는 시점이 제가 봤을 때는 2022년 11월이었던 것 같아요.
그 시절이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가 살짝 끝나갈 시간이어도, 네, 그렇기도 하네요.
끝나가 시하고도 절묘하게 맞아떨어지죠. 네, 참 신기하죠.
네. 코로나도 코로나긴 했지만 몬스테라 알보가 이제 식물 시장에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트리거가 발전할 수 있는 수단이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식물 집사님들이 굉장히 오히려 더 많아졌어요.
맞아요.
많아진 걸 느끼고 이제 식물값이 떨어져가지고 식물 시장도 끝나는 거 아닌가라고 그런 우려들을 많이 하셨는데, 오히려 그 식물 키우는 저변을 더 확장시킨 또 그런 계기가 된 게 몬스테라 알보의 또 버블 현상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최근에 제가 식물 마켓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식물 이제 셀러분들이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맞아요. 네. 지금 참여하시는 셀러분들은 약간 좀 더 즐기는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 나들이 하듯이.
마켓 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말 내가 키우는 식물이 많은데 이거 좀 처분하러 나왔다. 왜냐면
아, 그래요. 이게 예전 같으면 막 자리 차지하자면 잘라가지고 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순환 경제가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가격은 이제 많이 떨어졌지만 많은 분들이 또 향유를 하고 또 즐겨야 또 마니아 시장도 더 탄탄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좋죠. 네. 그쵸. 네.
이게 희귀식물 시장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뭐 알로카시아 베놈이라든지 여전히 고가의 식물들이 유통이 되고 있고 판매를 비싼 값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괴근 식물이라든지 이런 식물들도 네네, 이런 식물들도 새롭게 또 시장이 열리고 있고, 뭐 알로카시아 쪽도 정말 다양한 이제 종들이 오히려 더 많아지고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코덱스라고 하죠. 네. 네.
근데 지금의 이제 식물 마켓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식물을 즐기고 향유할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마중물 역할을 하는 그런 플랫폼이 아닌가. 그래?
이제 식테크로 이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좀 그런 좀 방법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길까요?
뭐 그거는 뭐 사실 뭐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laughs> 어떻게 방법을 저도 사실 몰라요.
<laughs> 그쵸, 그쵸. 그러네요. 네네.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잖아요.
반복되고 하죠.
반복되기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몬스테라 알보도 하나의 우리는 이제 파동으로 본다. 몬스테라 알보 파동, 몬스테라 알보 버블 현상.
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튤립 파동이 하나의 그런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모범 답안은 항상 있잖아요.
오, 그쵸, 그쵸. 네. 네네. 네.
네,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식테크를 하기 위해서는 첫째, 공부는 많이 해야 된다.
네. 네.
식물 공부를 해야겠죠. 열대관엽이라는 건 다 해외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해외의 트렌드를 알면 준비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알보를 모르는 분들도 야, 알보, 야, 뭐 사면 돈 된대 이렇게 하면은 뭐 안 될 확률도 높겠죠.
그쵸.
뭐 상식적으로라도 그럴 거고.
네네.
이제 두 번째는 결국에는 식물이 희귀성이 있어야지 되지 않나.
맞습니다.
몬스테라 알보가 처음 이제 수입됐을 때 딱 유묘를 보면은 잎이 스킨답서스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네. 오, 그쵸. 약간, 네네네.
그리고 무늬도 이렇게 있어요.
네네.
그래서 처음 들어왔을 때 이걸 보고 야, 이거 스킨 아니냐? 스킨답서스 아니냐?
<laughs> 사기당했다.
사람들이 이거 뭐 똑같잖아.
뭐 이런 느낌. 네.
이게 이렇게 비싸 뭐 그런 얘기도 있었다고 해요.
네. 그쵸.
네. 세 번째는 이게 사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몬스테라 알보가 가격이 폭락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 번식이 너무 잘 됐다.
번식이 잘 된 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효과가.
어느 수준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알보 몬스테라를 살 수 있는 기회가 됐지만 번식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아진 거죠.
네. 아, 네.
그냥 꽂으면 막 이제 번식이 되니까 더 이상 희귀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쵸. 아, 번식이 좀 안 되는 식물을 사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식테크를 할 때 식물을 고를 때 만약에 내가 어떤 식물을 키운다고 했을 때 그 식물을 고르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네. 이건 사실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예, 번식이 잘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는 그거는 정말 키워봐야 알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고급가의 식물들을 소일거리로 판매를 한다면 사실 뭐 번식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번식이 잘 되는 식물들이 더 좋겠죠. 고부가가치를 탄생시킬 수 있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접근을 했을 때는 결국에는 번식 부분에서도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좀 나만의 번식법을 갖고 있다거나 이 식물은 희귀하기도 하지만 이 식물은 번식도 잘 안 돼.
네. 어,
그렇다면은 그 내가 키우는 식물에 대한 가치도 상승이 되겠죠.
어. 이게 사실 약간 좀 주식 같은 느낌도 들어요.
<laughs> 맞아요.
나만의 공부를 해서 나만이 아는 방법으로 하고.
맞아요. 네, 네. 순간적으로 이제 가격이 딱 폭락하는 시점에서 이제 사셔서 이제 손해를 본 분들도 상당히 굉장히 실제로 많거든요.
아, 맞아요. 네.
취미 수준에서의 식테크를 운영을 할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전문적으로 내가 업으로서 할 것이냐가 결정을 해야 될 텐데, 취미 수준에서 식테크로 큰 돈을 벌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식물을 판매하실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판매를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 유튜브 하기 전에. 네, 근데 열대관엽은 아니었고요.
아, 네.
정글 플랜츠를 개인 분양을 했었죠.
네네. 아, 네.
열대관엽 키우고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는 분양을 일부러 안 한 것도 좀 있어요.
네.
본업이 있기 때문에, 네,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유튜브를 하는 것도 굉장히 이게 조금 뭐 유튜브를 직접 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벅찬 일일 수도 있죠. 네네. 네네네. 그럼요. 네네.
그래서 이 식물 관련된 그 취미 활동으로는 유튜브를 하는 것으로 족하다. 개인 분양까지 하게 되면 감당을 못할 것 같아서 뭐 유튜브를 안 했으면 분양도 소소하게 했겠죠.
음, 음.
헨젤님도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네.
펄프 화분 사업 하시면서 플로리스트나 이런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시잖아요.
아, 아, 예, 맞습니다. 제공하고 있죠. 네. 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식물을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이랑 경쟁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그분들한테 제가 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고 이 화분을 쓰면은 예를 들어 어떻게 좀 도움을 줄 수 있고 뭐 스토리를 입힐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싶지 그분들이랑 사실 뭐 경쟁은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네, 모든 생계는 사실 그 경쟁 체제 안에서 항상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몬스테라가 이렇게 잎을 찢고 구멍을 내는 이유는 바로 밑에 있는 식물들과 같이 살기 위한 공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유튜브도 그렇고 어떤 식물을 키우는 사람으로서 이 저변이 더 넓어질 수 있는 역할이 더 중요하지 않나. 헨젤님은 이 식물 트렌드 앞으로 어떻게 뭐가 유행할 것 같으세요?
네.
뭐 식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앞으로 또 어떤 식물, 어떤 트렌드가 올지, 어떤 식물이 유행하게 될지도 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식물 놓을 곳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작은 식물들을 키우거나 정말 이제 테라리움이나 뭐 팔루다리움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좀 작은 식물들이 유행하지 않을까.
말씀하신 것처럼 크기가 작은 식물들로 많이 지금 옮겨가는 것 같아요. 열대 관엽 식물이 한 5년 전부터 처음 들어왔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스킨인지 몬스테라 알본지 모를 정도의 작은 식물이었거든요.
그쵸. 네네, 맞아요.
근데 몇 년 사이에 지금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한 5년 전에 꾸준히 키워왔던 식물들은 이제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열대 관엽 식물을 좋아했던 식물 집사님들이 열대 관엽식물이 어떤 식물이라는 걸 이제 알기 시작한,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와, 이거는 더 이상 크게 키우고 싶어도 이제 키울 수 없는 식물이라는 거나 깨닫고 작은 식물 아니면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식물에 관심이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식물 마켓에서 저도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는데 정말 이렇게 잘 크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안 가져간다. 가져가라. 소매 넣기 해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끼, jungle plants 그리고 고사리 이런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는 이유가 테라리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테라리움에는 jungle plants가 가장 좋은 소재거든요.
그쵸. 아무래도.
크게 안 자라기 때문에.
네.
고사리가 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또 다른 측면에서 하나가 있어요.
어떤 게 있죠?
그거는 뭐냐면은 고사리는 한번 이렇게 포자를 번식을 하면 엄청나게 많은 이제 식물들이 나오거든요.
네.
거의 막 이렇게 그 포자를 가루를 내가지고 뿌리는 수준이라서 정말 그 개체가 많아요.
네. 오.
그래서 고사리는 돌연변이가 많아요.
그렇구나.
고사리는 거의 학명을 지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그 변이종들이 생기거든요.
사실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잖아요.
아, 네네네. <laughs> 네네.
정말 그 짐승남 같은 그분이랑 이렇게 식물 고사리 이야기를 하면서 밤새 이제 이야기를 하신다.
맞아요. 아, 네네네. 네, 맞아요.
또 이제 아피스토님 책을 보면서 느낀 거지만 스토리가 좀 참 재밌었어요.
아, 그랬나요?
네. <laughs>
아, 네. 제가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식물 자체의 이야기보다도 식물을 둘러싼, 식물이 매개로 해준 주변의 친구들의 이야기, 가족의 이야기, 그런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많이 다루려고 했어요.
네네.
결국에는 식물은 나 혼자만이 키우고 나 혼자만이 향유하는 취미가 아니라는 거를 이야기로, 에세이로 좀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네네.
이 식물을 통해서 더 다양한 관계를 맺을 수 있고 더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고 사람들과 연대할 수 있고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왠지 식물 하면은 이렇게 방에서 외롭게 키워야지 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오히려 더 보여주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뤘고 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는 항상 식물이 있었다.
그쵸. 고고한 느낌이 나죠. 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식물 마켓도 한번 참여하시고 아니면 이제 식물 커뮤니티를 만드시는 것도 좋고 이제 정말 밖으로 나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몬스테라 알보 버블로 상처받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결국 상처가 꼭 상처만은 아니다.
<laughs> 네네.
좋은 점들을 많이 몬스테라 알보가 우리한테 줄 수 있는 변곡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